Hi 갸릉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제가 며칠 뒤에 있을 스냅 사진 촬영을 위해서 의상을 좀 골라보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옷방에 들어와 있는데요. 제가 옷방 공개는 처음이라 조금 잘 나올지 걱정이 좀 되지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일단은 좀 원피스를 골라봐야 되는데 봄봄하니까 너무 쨍한 컬러보다는 약간 파스텔 톤 느낌이 나면 좋을 것 같아서. 자, 첫 번째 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안은 이겁니다. 요런 프린트, 플라워 프린트에 약간 바이올렛 핑크 계열의 살짝 시스루 원피스. 샤랄라랄라랄라라. 이 안. 조금 쨍한 느낌의, 얘는 조금 더 약간 몸매가 부각되는 원피스예요. 골반 라인이 좀 잘 보이고 허리 라인이 이렇게 쪽 잡히는, 몸 라인이 잘 보이는, 생각보다 잘 보이는 원피스입니다. 그리고 삼 안. 이건 이제 하늘색인데요. 스카이 블루고 얘는 착용했을 때가 훨씬 예쁜, 얘도 마찬가지로 입으면 좀 샤랄라한 느낌의 원피스입니다. 얘가 기장이 가장 길어요. 사 안. 짜잔! 이건 약간 어떤 색이라고 해야 되나? 인디 핑크 같은 느낌의 색상인데요. 이거는 이제 이제 뒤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이렇게 묶어주면 약간의 트임 포인트가 있는 민소매 원피스입니다. 그리고 오 안. 이건 이제 베이비돌 원피스 같은 느낌이거든요. 좀 귀염뽀짝 뽀송뽀송한 느낌의 옷입니다. 이 정도 느낌에서 이제 봄 느낌 낭낭한 그런 핑크핑크한 느낌의 착장은 이 정도에서 골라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거는 이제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을 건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려볼게요. 이것도 다 옷인데요. 여기서 이제 좀 딱 달라붙는 티셔츠 상의에 청바지를 입으려고 해요. 근데 제가 딱 붙는 티가 별로 없어서 여기 보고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새로 구매를 해야 하나 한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안 셔츠, 티셔츠입니다. 이렇게 로고가 있고 딱 달라붙는 그레이 컬러예요. 요게 어떨까 싶은데 이게 일 안입니다. 짜잔! 이게 이 안입니다. 니트 재질의 느낌이고 이렇게 세미 크롭이에요. 살짝 크롭. 요게 이 안입니다. 여러분, 삼 안은 없습니다. <laughs> 일, 이 안 중에 답이 안 나오면 삼 안, 사 안으로는 새로 옷을 구매하는 방향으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중에서 옷을 골라보려고 하는데 아무튼 예쁜 옷을 좀 골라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은 오늘 보신 옷들 중에 어떤 옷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어, 가장 잘 어울리는 무드에 알맞는 의상을 골라서 스냅 촬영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갸르, 바이바이.